헬시클럽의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아나운서 정혜연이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가정의학과 전문의 유병욱입니다.
온 나라가 진짜 떠들썩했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그렇죠.
생각나는 에피소드 있으실까요?
코로나 팬데믹 전 세계적 유행 상황에서 대한민국 정부의 요청을 한 몽골 정부의 요청에 따라서 몽골에 갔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그 엄중한 시기에 국가 장벽을 넘어서 가서 몽골에 가서 현지 의료진들 교육하고, 그리고 몽골 현지에서 감염이 된 걸로 추정돼서 한국에 들어와서 다행히 한국에서 진단이 됐죠.
와. 네.
그리고 생활치료센터로 갔다가 악화돼서 서울 시내에 있는 모 병원, 제가 근무하는 병원 말고 공공의료병원에 입원해가지고 왼쪽 폐 폐렴이 와가지고 그래가지고 중증관리센터까지 들어가서 산소 포화도가 구십 미터로 떨어져서 큰일 날 뻔했습니다.
어, 네. 폐렴까지요? 어머.
근데 다행히 그때 여러 가지 기준에 맞춰서 렘데시비르라고 하는, 지금 이제 먹는 약이 있지만 그때는 그게 나오기 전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주사를 맞고 살아났는데 여러 합병증이 있었고요.
어.
당시 제가 감염됐던 거는 코로나십구의 두 번째 변이였던 베타 변이였습니다.
네.
베타 변이는 최근에 유행하고 있는 오미크론의 하위 변이보다 치명률이 아주 높았어요. 그러면 Yuhan 아나운서는 또 코로나십구 시기에 뭐 어떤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을까요?
있는데요. 네. 아, 저는 대타의 왕이었습니다. <laughs> 무슨 말이냐면 저는 코로나가 안 걸리는 거예요.
아, 네. 오,
정말 코로나가 극성일 때에도 저는 안 걸렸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른 방송이든 행사든 이제 아나운서분들이 코로나 걸리셔서 이제 못하게 되면 또 제가 가야 되고 이런 상황이 반복되다 보니까 사실 이제 대타로 가는 저까지 코로나가 걸리면 안 되잖아요.
아, 네. 음, 아,
그래서 그때는 정말 네, 마스크 쓰고 엄청 그때도 몸을 사리면서 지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렇구나. 우리가 코로나 백서라고 그래서 코로나 이 전 세계 유행 팬데믹 이후에 우리나라 이제 질병청에서 이것을 실제로 다 확인해 봤어요.
네.
질병관리 이전에 이제 그게 지금 이제 질병청이 됐는데 확인했더니 실제로 특정 연령군에 대해서 혈액검사 등을 통해서 항체를 확인해 봤더니 예방접종으로 생긴 항체인지 아니면 실제로 감염 생긴 항체인지 모르겠으나 국민의 거의 구십삼 퍼센트 이상의 항체가 있는 걸로 봐서 대부분이 코로나십구에 감염되었을 것이라고 발표가 났습니다.
네. 음.
그 얘기 뭐냐면 그 정유현 아나운서도 코로나십구에 감염됐는데 무증상 감염군이었던 걸로 판단이 됩니다.
항체가 빨리 생겨서.
네.
아, 사실 저도 그렇게 생각하기는 해요. 왜냐하면 안 걸릴 수가 없는 게 정말 <laughs> 많은 분들을 만났고 어떤 경우에는 진짜 밀폐된 공간에서 같이 밥을 먹었는데 저만 안 걸렸더라고요.
자, 그러면 궁금한 게 있잖아요.
네.
왜 누구는 걸리고 누구는 안 걸릴까?
네, 맞아요.
이것은 바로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특징.
네.
이게 RNA 바이러스입니다. 디엔에이 바이러스는 이 처음부터 끝까지 순서대로 복제하는 반면에 RNA 바이러스는 뒤에서 거꾸로 복제를 일으키거든요.
음. 네. 네.
거꾸로 복제를 일으키다 보면, 자, 우리 뒷걸음질 치다 보면 아무래도 길을 잘못 갈 수도 있고 삐뚤삐뚤하게 갈 수도 있잖아요.
그쵸.
즉 역전사 방식, retrograde replication을 일으키는 RNA 바이러스인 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그만큼 역전사를 통해서 변이가 계속 일어납니다. 변이가 계속 일어나기 때문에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 유행하고 있다고 지금 추정되는 게 이 바로 오미크론 바이러스의 또 하위 변이인 림버스 바이러스거든요.
어, 림버스.
네, 근데 이 바이러스의 특징은 최근에 보면 목이 막 칼로 후비는 것 같이 아프다.
네.
목이 너무 따갑다.
음, 음, 어, 네네.
열이 난다는 분이 있어요. 이게 요즘에 특징이 있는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어떤 사람들은 걸리고 어떤 사람들은 안 걸렸다고 했잖아요.
네.
어떤 사람들은 특정 바이러스의 변이에 대해서 이길 수 있는 항체, 면역력을 갖고 있었고 어떤 사람은 없었던 거죠.
어. 그렇다면 혹시 제가 좀 어렸을 때 많이 아팠거든요?
예.
그럼으로 인해서 어렸을 때 생성이 된 항체가 코로나를 어느 정도 이길 수 있는 그런 또 방패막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
아마도 드물지만 그런 분들이 있었을 거예요.
어,
왜냐면 원래 감기를 일으키는 바이러스가 세 종류가 있거든요.
네.
보통 목이 아파요 하는 아데노 바이러스, 그리고 아데노 수술은 이게 편도선 얘기하죠. 콧물이 줄줄 나와요, 리노 바이러스. 근데 으실으실 아프고 열이 나고 두통이 나고 몸살 기운이 있어요.
음,
그게 코로나 바이러스입니다. 이 세 개의 바이러스가 흔히 얘기하는 감기 바이러스인데 그 감기 바이러스의 코로나가 전혀 다른 변이로 우리 인류에게 처음 나와서 한 번도 인류가 경험하지 않았던, 아마 정효환 아나운서는 그런 비슷한 걸 어렸을 때 좀 경험을 해서 새로 변이 나타난 코로나십구에도 어느 정도 대응력이 있었을 수 있는 백만 명 중에 한 명이라고 추정할 수 있겠지만 대부분의 사람은 이러한 바이러스를 처음 받았기 때문에 심각한 면역 반응을 넘어서 정말로 안타까운 일이 발생할 수 있었던 거죠.
아, 네. 네. 음, 네. 음, 아, 어, 그렇다면 지금도 계속해서 변이를 일으키고 있다는 거고, 그렇다면 그만큼 코로나의 종류도 상당히 많다는 거네요.
변이를 일으킵니다. 제가 오미크론이에요? 제가 님버스예요? 제가 제이케이원이에요? 제가 뭐라고요? 이렇게 변이를 일으키지만 제 몸통인 코로나의 오미크론은 특징은 변화가 없습니다.
아유, 개그맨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현재 오미크론 하위 변이 같은 경우는 치명률이 예전보다 낮지만 여전히 육십오 세 이상 만성질환자, 그리고 이 면역이 떨어진 분들에게는 아직도 인플루엔자, 독감에 준하는 치명률을 보이고 있다는 게 그게 문제입니다.
감염률. 네.
감기라고 착각할 수 있지만 육십오 세 이상, 고혈압, 당뇨, 이상지질혈증, 갑상선 기능 저하증과 같은 만성질환, 거기에 면역 저하자, 아이들, 임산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면역에 대해서 약한 분들 같은 경우는 여전히 치명적일 수 있죠.
네네. 음, 심각하게. 예, 아, 그렇군요. 일단 변이 바이러스가 많다고 얘기를 하셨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변이 바이러스가 나올 때마다 우리가 백신을 또 맞아야 하는 건가요?
딩동댕 정답입니다.
맞아요? 사실 그렇게 되면은 정말 계속 맞아야 하는 거잖아요. 육 개월밖에 또 아니라고 하면 이게 주기도 있으니까 뭐.
근데 이 메신저 알엔에이 방식으로 현재 국내에 들어와 있는 두 가지의 예방접종은 최근에 개발된 것들은 거의 부작용이 없는 것으로 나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예방접종에 대한 불안감은 많이 낮춰도 되겠습니다.
음.
삼 개월마다 맞아야 되는 게 아니냐라고 하시는데요.
음, 네네.
이게 소변이와 대변이가 있는데 작은 변이는 아까 말씀드린 연구 없다 이 정도고요.
음. 음.
큰 변이는 이 유병 몸통이 아니라 딴 사람이 오는 거예요.
음.
그런 거에 대비해서는 육 개월에서 일 년에 한 번씩 예방접종을 하는데 일반적으로 미국 씨디씨, 대한민국 질병청 등에서는 이렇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음.
계절적 변화에 따른 그런 보통 추워지게 되면 이런 호흡기 바이러스가 유행하는 시기가 되잖아요. 그래서 인플루엔자, 독감 예방접종에 맞춰서 일 년에 한 번 코로나십구도 같이 접종하는 게 좋겠다는 게 이천이십오 년 현재까지 미국 질병관리 씨디씨랑 대한민국 질병청의 요청사항이고요.
네. 어. 음, 어, 독감이랑 같이 맞아도 전혀 상관없나요?
전혀 상관없습니다. 사실 예방접종 작년에 이천이십사 년 예방접종률이 아마 들으시면 놀랄 텐데 별로 많이 안 맞았을 거로 생각하거든요.
어. 네.
근데 실제로 우리 국가에서 예방접종 준비한 거에 사십칠 퍼센트 맞았어요. 두 분 중에 한 분이 맞았어요.
와, 많이 맞았네. 네.
그러니까 아우 난 안 맞을 거야 했는데 실제로 가서 조용히 맞으셨어요. 올해도 현재 한 사백칠십팔만 도즈 정도 준비되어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음. 네.
예방접종에 대해서 대한민국 정부에 준비하고 있습니다. 물론 예방접종은 건강을 위해서 자발적으로 접종하는 거니까 강제할 수는 없고요.
네.
다만 독감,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이 지금 이 우리나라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오일부터 만 칠십오 세 이상, 그 다음에 그 이후 날짜로 칠십 세, 육십오 세 순차적으로 순서대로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이 진행되는 그 동시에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이 진행되니까 내 건강을 위해서 무료입니다.
음. 네. 아, 무료인가요? 오!
지금 현재까지 대한민국은 무료로 진행되기 때문에 미국이나 이런 나라는 무료가 아니에요.
아, 네.
예방접종을 잘 똑똑하게 현명하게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음.
코로나십구 그 형태만 바뀌었을 뿐 절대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아, 무섭네요.
다만 제가 바라는 거는 전염력이 점점 점점 강해져서 인플루엔자 독감보다 독성화, 치명률이 떨어지는 시기가 빨리 오기를 바라고 있습니다만은 현재까지 통계로 봐서는 네, 인플루엔자 독감만큼 치명률이 높은 것으로 아직 알려져 있기 때문에 아직은 긴장의 끈을 놓치면 안 되고요.
음. 네. 음.
코로나십구의 이 변이 상태는 지속적으로 나타날 거고 우리 인류를 떠나서는 바이러스가 사라지지 않을 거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치명률이 낮아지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코로나 그는 사라지지 않지만 우리가 더 강해지면 된다.
네. 네.
기억을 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유익한 건강 주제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전방 발사. 약점 노출. 지금이다, 해치워라.
물리쳤어! 우리가 해냈어! 승리다!